연평도 포격 사건 때 한나절 동안 북한의 공격으로 연평도 전체가 쑥대밭이 돼가고 있는데 피눈물이 난 순간은 이때 단 한 대 응급구조 헬기도 뜨지 않았습니다. 하드웨어 성장을 따라가지 못하는 소프트웨어적인 부족함이 있지 않나 뼈저리게 반성하고 있고, 대전병원에서 저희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바는 다시는 이런 치욕을 겪지 않기 위해서
저희에게 음, 정확한 할 일을 같이 생각해 주시고 같이 만들어 주시면 저희가 어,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많습니다. 네. 해를 많이 끼쳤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폐를 끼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쾌유하셔서 얼마나 군생활은 얼마나?
지금 군생한 지 이제 칠 개월 정도.
입대하신 지는 오래되셨습니까?
오 개월 됐어요.
아, 그래요. 잘, 잘 치료받으시고 군생활 안전하게 잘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군 의료의 핵심인 군병원은 국군의무사령부 예하에 각 군단을 지원하는.
이상으로 C자 터닝 비행을 하면서 레이더 섀도우를 따라 들어가야 되는 고난이도의 해상 기동, 연평 해전에서 전사한 저희 대원들이 잊지 않고 있고요. 천안함, 천안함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그 방향으로 어, 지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할 것이라는 약속을 분명히 드립니다.
치료를 맡겼었는데 이 자리에 다시 와서 보니까 굉장히 반갑고 이렇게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그때 동의를 못 얻어서 독자적으로 갔습니다.
오늘
그 다음에 이제 또
저는 이국종 원장님을 짧지만 대단히 깊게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제가 또 몇 번 거절당해서 더 그렇습니다. <laughs> 이국종 원장님은 흰 가운도 잘 어울리시는데요. 군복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저희가 부족한 모습을 많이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큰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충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분명히 드릴 수 있는 말씀은